비트코인 10만원 매수 완료. 안녕하세요. 비트코인 매일 사는 남자 비코매입니다. 오늘 2025년 12월 2일 화요일. 비트코인 가격은 업비트 기준 1억 2981만 2천원, 달러 기준으로는 86,811달러입니다. 간밤에 비트코인은 7% 이상 급락, 이더리움은 10% 이상 급락했다가 살짝 반등 중입니다. 어제 9만 달러 지켰다고 좋아했는데 그 말이 무색하게 바로 악재가 터져버리네요. 휴. 뉴스를 보니 일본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는 내용으로 인해 엔캐시 청산에 대한 우려로 위험자산 회피로 급락했다는 내용과 마이클 세일러의 strategy가 결국엔 MSCI 지수에서 편출됐다는 내용이 주 원인 같습니다. 게다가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은 절대 팔지 않겠다고 했었는데 회사의 존립과 주주가치 방어를 위해 특정 조건하에서는 매도 버튼을 누를 수 있다는 내용으로 공포가 확산되고 있네요. 휴. 그러건 말건 저는 오늘 10만원을 매수하였습니다. 오늘 기준 저의 총 매수 금액은 7,280만원, 비트코인 매수 평단가는 1억 4,217만 4천원, 보유 비트코인 개수는 0.511개입니다. 제가 10만원 매수를 시작한 시기는 2025년 3월 1일부터였습니다. 이 당시 업비트 기준 매수가는 1억 2,500만원이었습니다. 매일 10만원 매수 기본 원칙으로 전날 1% 이상 하락 시 100만원, 3% 이상 하락 시 200만원 매수했습니다. 그러나 9월부터 변동성이 커지면서 매일 10만원 매수만 진행하면서 상황을 지켜보며 예약 매수로 전략을 변경하였습니다. 비트코인 한 개를 만드는 것이 목표이지만 어느 시기에 폭등할 경우 부분 매도 후 다시 모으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고민 중이시라면 매일 1만원 매수부터 시작해보세요. 내일도 또 사고 올게요.